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해가 동쪽에서 뜹니까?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도는 것입니다. 사과가 땅에 떨어진 것이 아니라 사과하고 지구하고 서로 잡아당기는데 지구가 더 크기 때문에 사과를 더 세게 잡아당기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할 때에 당연한 것처럼 또는 뭐 그저 보통 사람들이 다 인정한다고 해서 그게 맞는 것이 아니라 실은 완전히 틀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신앙적으로 볼 때 교회가 멀다, 교회까지 가려면 멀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먼 것이 아니라 집이 먼 것입니다. 왜? 한국이 지금 여기서 볼 때 한국이 멉니까? 가깝습니까? 한국이 멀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한국으로부터 멀리 떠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즉 생각을 어디에다가 아, 주느냐 참 중요합니다. 이 생각의 기준점, 나라부터 보느냐 공동체로부터 보느냐, 한국에서부터 거리를 재느냐 내 집에서부터 거리를 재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근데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왜? 거리는 똑같거든요. 그러나 거리는 똑같지만 마음이나 이 생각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이 중요한데 그 생각을 어디에다 기준점을 두어야 될 것인가, 이게 참 중요합니다. 즉 오늘 성경에 보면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 족보가 쭉 나옵니다. 계보대로 족보가 나오는데 구 장에 가면은 갑자기 계파하고 상관없이 아주 유명한 사람, 엘리트, 엘리트 중에 엘리트를 뽑아가지고 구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러면 엘리트인가? 어떻게 엘리트가 될 수 있는가? 우리가 이 엘리트가 되기 위해서 오늘 처음에 꺼낸 말처럼 우리의 생각이 어디에 기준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엘리트가 될 수도 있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다 자녀들이니까 사랑하지만 그래도 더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가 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그냥 평범한 자녀가 되느냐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이 구 장에 보니까 그 위대한 엘리트를 거론하면서 제일 먼저 거론한 내용이 뭐냐면 유다가 범죄함을 인하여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다 그랬습니다. 자, 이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서 그래도 족보에서 괜찮은 사람들이 일 장에서 팔 장까지 쭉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 돌아온 사람 중에서도 더 엘리트 중에 엘리트가 구 장에 이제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 범죄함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이제 새롭게 잘 어, 예배하는 공동체, 하나님께 잘 살기 위해서 참 이게 돌아왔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좀 평범했고 어떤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 됐고 그보다 더 유명한 엘리트 중에 엘리트가 된 사람이 있단 말이죠. 제일 처음에 뭐가 중요하느냐? 범죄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범죄했기 때문에 포로로 잡혀갔다. 그래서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는데, 돌아와가지고 이 절에 보면 그 본성으로 돌아와서 그 기업에 거한 자는, 원문에 보면 이스라엘 제사장들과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본성으로 돌아왔다 그랬습니다. 이 본성은 그냥 원어 뜻은 자기가 살던 고향으로 돌아왔다 이런 뜻인데, 이 흐름 문맥상으로 봐서는 본성이 어디냐? 예루살렘 성입니다. 예루살렘 그 성전이 있던 성, 하나님께 제사드렸던 그 성전, 하나님이 계셨다고 믿고 거기에서 늘 제사를 지냈던 그곳, 그 본성으로 돌아와서 그 본성에서 자기 기업을 이렇게 이룬 사람, 거기서 그 본성 안에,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산 사람들이 바로 엘리트 중에 엘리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요. 자, 포로에서 돌아온다. 돌아오기도 시, 쉽지가 않습니다. 왜? 포로 생활이 처음 잡혀가지고 돌아올 때까지가 칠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어렸을 때 잡혀갔다가 나이 들어서 돌아온 경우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은 한 일 점 오 세쯤 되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바벨론의 일 점 오 세쯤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태어나가지고 말로만 듣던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생각해서 미국 같은 나라, 바벨론이 지금 미국 같죠. 그래도 지금 온 세계 중에서 제일로 괜찮다는 나라가 그래도 미국입니다. 이 미국에서 태어났거나 그렇지 않으면 일 점 오 세예요. 그러니까 미국 말이 잘 되는 거예요. 여기 성경상으로 보면 바벨론 말, 갈대아 언어가 잘 돼요. 언어도 이제 오히려 뭐 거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오히려 바벨론 언어가 더 편해요. 히브리 언어보다. 그리고 거기가 이제 살 만큼 안정이 됐어요. 약간의 뭐 히브리 사람이라고 종족의 차별을 느낄 수 있겠지만, 그러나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고 말도 잘하고 이제 어느 정도 문화에도 익숙해져서 돌아올 만한, 어, 돌아올 생각을 웬만하면 갖지 않습니다. 이게 남은 나라다, 우리를 포로로 잡아온 나라다, 이런 생각 때문에 좀 기분은 나쁠지 몰라도 먹고 살 입장에서는 바벨론이 훨씬 낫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은 전쟁이 다 져가지고 폐허가 됐습니다. 돌아와봐야 뭐 해먹고 살 것이 없어요. 그런 폐허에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대단한 겁니다. 근데 돌아와가지고 자기 고향으로 가서 그나마도 무슨 농사를 짓거나 하면 좋을 텐데, 엘리트 중에 엘리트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디로 왔느냐? 예루살렘 성전. 성전이 다 파괴됐잖아요. 근데 그 성전으로 돌아왔어요. 제사 지낼 만한 뭐 기구도 없고 그런 데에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삭막한 데 돌아왔어요. 황무지 같은 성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군대도 없고 이제 뭐 이제 고레스의 칙령에 따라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것 뿐이지, 주변에는 조금만 먹고 살게, 살만하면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와가지고 또 뺏어갈 만한 그런 지금 형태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먹고 살 것부터 어, 챙기지 아니하고 뭐부터 챙겼냐? 제일 먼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으로. 왜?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있기 때문에. 즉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 자기 집으로 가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겠다고, 여기서 하나님 섬기고 살겠다고 결정한 사람. 즉 아까 그런 얘기했죠. 어디다 기준을 두느냐? 내가 먹고 사는 내 사업에다 기준을 두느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에다 기준을 두느냐? 별거 아닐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조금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내는 것입니다. 즉 엘리트들은 자기 먹고 사는 것보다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 공동체인 성전에다가 마음을 두고 거기다가 거처를 정했다는 것입니다. 고향도 아니고 자기 먹고 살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엘리트 중에 엘리트로 성경에 기록된 것이죠. 지혜 있는 사람은요, 일의 순서, 이거 별거 아니지만 뭐부터 할 것인가를 정하는 것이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오십이 중간이라고 합시다. 오십부터 오십일부터가 좋은 쪽이고 오십 이하가 나쁜 쪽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지혜 있는 사람이나 지혜 없는 사람이나 구십과 십 이 두 가지 일이 있을 때에 이 구십과 십을 구별하는 것은 쉬워요. 이거는 아마추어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 대 팔, 칠 대 삼, 육 대 사도 그런 대로 구별할 수 있어요. 근데 프로는 어떤 게 프로냐? 오십에서 일 퍼센트 많아가지고 오십일 퍼센트냐 사십구 퍼센트냐 그 경계선상에서 아슬아슬하고 잘 티도 안 나는 그 일 퍼센트의 차이를 감지해내는 사람이 그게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정말 프로 중에 프로입니다.
그러니까 엘리트하고 평범한 사람하고 구별은 어디서 되느냐면 큰 차이를 구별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조금 차이, 이 저울에서 오십 대 오십이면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 퍼센트만 이쪽으로 가면 이쪽은 오십일 퍼센트, 이쪽은 사십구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서서히 기울어져요. 이 눈송이가 이렇게 소나무에 내려가지고 막 쌓이다가, 근데 이게 눈송이가 얼마 무겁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점점 점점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눈이 쌓이는데 어느 날 눈송이 하나만 탁 떨어지면 가지가 탁 부러져요. 그 어느 순간에. 그, 그, 그 눈송이 하나 차이를 구별할 수 있는 게 그게 능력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다 좋은 일 같아요. 그런데 그 좋은 일 중에서 어떤 것을 먼저 하냐, 어떤 걸 나중에 하느냐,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조그마한 것을 구별해내는 능력이 진짜 능력이고 그래. 그게 뭐냐? 우리의 생각의 기준점. 거리는 똑같아요. 집에서 교회를 오나 교회에서 집으로 가나 거리는 똑같아요. 그러나 집에서부터 거리를 재는 사람은 아마추어예요. 그런데 교회에서부터 거리를 재는 사람, 기준이 교회로, 교회가 기준인 사람은 그 일 퍼센트를 구별해낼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우선순위를 아는 사람. 이 조그마한 차이, 거리는 똑같으니까 뭐 그게 그거지 뭐 라고 이 얘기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밖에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그 별거 아닌 것, 그 조그마한 것을 구별해낼 줄 알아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요, 좋은 일, 참 선한 일인 것은 다 알아요. 그러나 작은 선한 일이 진짜로 중요한 선한 일을 못하게 막는 일이, 이런 거 구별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진짜 우리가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좋은 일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그 모든 사람 다 도와주거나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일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 조그마한 것을 선택하지 이게 구별할 줄 모르면요, 좋지만 작은 일, 사소한 일에 계속 얽매여갖고 죽을 때까지 바쁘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일을 다 구별해가지고 그것부터 순서로 하고, 좋은 일이 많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시간을 할애할 수가 없어서 그걸 못할지라도 중요한 일을 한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위대한 엘리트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사람들은 돌아와가지고 정말 보장된 것도 없어요. 뭐 예배 잘 드린다고 해가지고 뭐 눈으로 보장돼서 뭐 계약서로 도장 탁 찍어갖고 내가 이렇게 보상해주겠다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먹고 살 것도 없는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도 그래도 하나님 돌아오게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질 것이다 생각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는 거, 이걸 가장 중요하게 여긴 사람, 그런 사람, 성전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은 엘리트 중에 엘리트가 되었다는 것이죠. 성전 중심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크게 축복이 몇 가지 있죠. 첫째는 죄사함의 축복이 있습니다. 아까 그랬잖아요. 범죄함으로 인하여 포로로 잡혀갔는데 돌아와서 이 범죄함을 해결하는 길이 가장 중요한 길이 어디입니까? 제사로서 회개했잖아요. 내 죄를 동물에게 전가시켜서 그 동물을 잡아서 태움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제일 먼저 찾는 게 어디냐? 성전에 와서 제사 지내는 거죠. 즉 제사함부터 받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잖아요. 자, 하나님과 가까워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기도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응답을 못 받아갖고 어려운 거잖아요. 응답을 받는 걸 어디서 받느냐? 성전 중심으로 살 때 응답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응답받은 사람들이 모인, 즉 성도들이 모인 곳이 어디냐? 교회거든요. 성전이거든요. 우리 포근한 교회가 어려운 게 왜 어렵냐? 교인이 몇 명 안 되니까 은혜 받고 앉아있는 교인들이 별로 없으니까 들어왔다가 아유 뭐 좋은 점도 많이 있지만 뭐 더 큰 교회 가보겠습니다 하고 더 큰 교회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 은혜를 체험한 성도들이 많이 있는 거, 이 참 이 성전의 그 축복 중에 하나거든요. 어쨌든 마음대로 하나님의 집, 이 성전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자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이에요. 시편 팔십사 편에 보면 그런 사람에게는 시온의 대로가 열린다고 그랬습니다. 왜 이렇게 나는 일이 안 풀리는가? 나는 왜 이렇게 일이 뭐 열심히 했는데도 왜 이 모양 이 꼴인가? 그거는 한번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내가 정말 성전 중심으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있는가? 내 기준점이 내 나로부터 시작하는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가? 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똑같은 노력을 해도 달라요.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사람이 있어요. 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살살살살 열리고 뭐 다 막혀 있는 것 같은데 가면 또 열리고 가면 열리고 가면 열리고 그래갖고 쫙 열려가지고 모든 게 순탄하게 되는 사람이 있고, 하는 일마다 잘 될 것 같은데 막판에 꼬이고 막판에 꼬이고 해가지고 계속 꼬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시온의 대로가 막힌 거예요. 왜? 성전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역대기, 역대상하, 역대상, 역대하, 이거 역대기라고 그러죠. 이 역대기를 기록한 분은 바로 에스라 선지자입니다. 에스라는 학사라고도 했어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신학교 교수이면서 목사이면서 선지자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에요. 이 에스라가 기록했는데 왜 역대기를 기록했느냐? 역대기는 보면 시작은 아담부터 시작해가지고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이제 포로에서 돌아올 때까지를 기록했어요. 왜 이렇게 기록했냐? 에스라가 보니까 이제 포로에서 돌아왔다. 이제 정신 차릴 때 됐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나라, 그런 공동체를 만들 수 있을까? 이 에스라 선지자가 연구하고 기도하고 막 하다가 아담부터 이 포로에서 해방될 때까지 이 기간 동안의 역사를 쫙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쭉 회고해 보니까 아하, 우리가 모델로 삼아야 될 그런 왕권이 있었는데 그때가 언제냐? 다윗 시대하고 솔로몬 시대가 제일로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은 때고, 그거를 롤 모델로 삼아야 되겠다. 우리의 앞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루어야 될, 우리 민족이 나아가야 할 길은 다윗 왕조 때, 솔로몬 왕조 때와 같이 그런 풍성하고 하나님 축복을 많이 받는 또 그런 스타일의 예, 말하자면 이스라엘 공동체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목적을 갖고 기록한 역사서예요. 잘 보면요, 사무엘 상하나 열왕기 상하를 보면요, 사실대로 기록했어요. 예를 들어서 다윗같이 위대한 사람도 예를 들면 어, 밧세바를 범해가지고 뭐 혼나는 장면 그래요. 실제로는 어, 인구조사를요, 열왕기서에서 보면 어, 교만해가지고 인구조사했다고 혼나는 장면으로 나오는데 역대기서는 그런 거 싹 빠지고요. 왜 인구조사했느냐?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기 위해서 인구조사한 걸로 나와요. 그러니까 역대기서를 보면 다윗이나 솔로몬이 잘못한 거 없어요. 다 좋은 점만 골라서 썼어요. 왜? 다윗과 솔로몬의 좋은 점만 따가지고 그러한 이스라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역사서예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가 지금 쭉 성경의 그 역, 그 연대기 순으로 설교를 해나가고 있는데요. 역대기는 좀 애매해. 왜? 목적을 갖고 좀 약간 어, 편집을 한 역사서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일종의 하나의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딘가를 하기 위해서 좋은 점만 따가지고 만든 어, 기록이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하는 역사서라기보다는 하나의 이스라엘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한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역대기는. 이 역대기는 크게 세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첫째는 족보가 역대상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족보가 쭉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통일 왕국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것도 둘로 나눌 수 있어요. 역대상에서 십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 마지막 장까지는 다윗 왕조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통일 왕국 중에서도 이제 역대하에서 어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그 누가 나오냐면 솔로몬 왕권이 나옵니다. 그래서 역대상 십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 다윗 왕조에서는 특별히 십칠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게 나옵니다. 영원히 이런 왕권이 계속될 것이다. 자손이 될 것이다는 약속이 나오고요. 또 어, 역대하에 가서 칠 장에 가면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지어갖고 봉헌할 때 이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네가 이곳에서 네가 이 뭐야 성전을 지었는데 내 우주 만물을 창조한 내가 여기에 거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내가 내 이름과 내 눈과 마음을 이곳에 두겠다. 그래서 이곳에서 기도하면 다 들어주겠다. 정 이곳에 올 수 없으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해도 내가 들어주겠다. 그래서 보면은 다니엘 같은 경우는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갔어도 성전을 향하여 어, 동쪽으로 이렇게 문을 열고 그 뭐야 성전을 하여튼 향하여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전을 향하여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용서와 회복을 해주겠다. 어디서? 성전에서 기도하면. 그게 이제 통일왕국, 그 솔로몬에 대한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분열왕국. 첫째는 족보, 통일왕국, 그 다음에 분열왕국. 분열왕국은 르호보암 때부터 바벨론 포로까지 잡혀갈 때까지 역대하 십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이제 분열왕국, 르호보암 시대 때부터 말하자면 솔로몬의 아들 때부터 쭉 갑니다. 저 이스라엘 쪽은 다루지 않고 이쪽 남쪽만 다룹니다. 그래서 역대기서는 좀 약간 좀 목적을 갖고 기록한 것입니다. 뭘 그러면 역대기에서 강조했느냐? 말하자면 목적을 갖고 기록했기 때문에 역대기에 어떤 신학이 있습니다. 신학이 뭐냐면 하나님은 어떻게 통치를 하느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번영하고 잘 되도록 하고, 그렇지 않으면 말하자면 어렵게 되는 것이 말하자면 역대기 신학의 그냥 핵심 주제입니다. 간단해요. 뭐 맨날 하는 얘기죠. 하나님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즉 성전, 회개와 용서가 일어난 이 성전, 하나님이 눈과 마음을 두겠다고 하는 거, 이름을 두겠다는, 전 존재를 걸겠다고 한 이 교회의 중심으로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이 천국을 경험하고 엘리트 중에 엘리트가 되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그런 복이 어디서 오느냐? 성전 중심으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즉 예배하는 공동체의 이 중요성을 역대기서는 계속 강조합니다. 어, 정확한 숫자는 잘 모르겠습니다. 성전과 이 전이란 말이요, 백팔십 번 정도 이상 나옵니다. 역대기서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게 예배, 제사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 성전을 얼마나 강조했는지 역대기 보면 계속 성전입니다. 왜? 다윗이 그렇게 원했던 게 뭐냐면 성전 짓는 거였어요. 그러나 피 흘렸기 때문에 너는 안 된다. 그러니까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재료를 다 사가지고 준비했다가 솔로몬 때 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에 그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했을 때에 나단 선지자가 처음에는 오케이 했다가 하나님이 아니다, 피를 많이 흘려서 안 된다. 그러니까 어, 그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이 저 다윗에 대한 축복의 말씀을 쫙 합니다. 정말 잘 되는 복이 있어요. 왜? 성전을 짓겠다는 그 마음 갖고 준비하는 것만 갖고도 다윗을 축복합니다. 그 말은 뭔 말입니까? 이 다윗이 가장 염두에 뒀던 게 뭐냐면 하나님인데 그게 구체적으로 뭘로 나타나냐면 성전으로 나타납니다. 성전. 솔로몬 때도 솔로몬이 가장 열심히 한 게 뭡니까? 그래도 이 성전 지은 거잖아요. 그래서 솔로몬 성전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또 복을 또 엄청 받죠. 말년에 좀, 좀 잠깐 곁길로 갔지만, 어, 곁길로 갔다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그러나 솔로몬에게 축복이 어디서 왔느냐? 이 성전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이 에스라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이 역대기를 기록할 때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였냐면 예배하는 공동체인 이 성전을 뒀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아이고, 뭐 교회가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집에서도 얼마든지 예배 드릴 수 있고 요새 뭐 유명한 설교자들이 그 텔레비전으로 얼마나 설교 잘하는데 그거 들으면 되죠. 뭐 그것도 맞는 말이죠. 그러나 대부분이 보면 독학하거나 혼자서 공부해가지고 유명한 사람이 되는 것은 참 드뭅니다. 지금 미국의 역대 대통령만 봐도 독학해서 대통령 된 사람 몇 사람 안 돼요. 다들 유명 대학 다 나오고 특히 법대를 많이 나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지금 대통령하고 있어요. 이 숫자상으로 보면 독학한 사람보다 정식 학교에서 공부한 사람이 훨씬 많아요. 왜? 그만큼 독학이 어렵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집에서 혼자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짜 어렵습니다. 혼자는 잘 안 돼요. 어, 교회에 나오면 기도가 쌓인 곳이고 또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교회에 나와야 좀 되는 거예요. 교회가, 학교 가면 선생님이 시원찮다느니 뭐, 뭐 배울 것이 없다는 등 뭐 여러 가지 얘기합니다. 그러나 학교에 가야 공부가 되는 것처럼 교회에 나와야 신앙도 이렇게 커지고 그래요. 왜? 하나님이 이곳에다가 눈과 마음을 뒀다고 그랬으니까 이곳으로 와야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면 아이고 참 그렇지, 교회도 중요하지. 근데 먹고 살아야 되니까 세상도 중요하지 해서 바벨론과 이스라엘 양쪽에다가 양다리를 걸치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이, 먹고 살기 힘들면 여차하면 교회 그만두고 바벨론으로 돌아가야지. 한 여자를 사랑하고 한 남자를 사랑해야 이게 복이지, 많다고도 꼭 좋은 거 아니에요. 또 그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A양 B양을 좋아했을 때 A양과 B양과 양다리를 딱 걸치고 살 때는 가까울 때는 괜찮아요. 초창기 때는 괜찮아. 근데 이게 점점 점점 멀어지면 가랑이가 찢어져서 죽게 됩니다. 언젠가는 이게 들통이 나게 돼요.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바벨론, 하나님과 세상을 양다리 걸칠 때 처음에는 그런 대로 견딜 수 있어요. 초신자 때는 그런 대로 견딜 수 있어요. 그러나 점점 점점 신앙이 커지면서 이 갈등이 점점 커지면 이 가랑이가 찢어지듯이 영적인 가랑이가 찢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과 이 하나님의 성전이 교회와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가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한 곳을 정해야 돼요. 그럴 때에 이 기준점을 이 성전에다 두는 사람이 엘리트 중에 엘리트가 되는 것입니다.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성전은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있는 곳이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기도를 들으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맨날 강조하지만 예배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왜? 예배에는 말씀도 있죠. 우리의 헌신인 봉헌도 있죠. 또 찬양을 들으시는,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찬양이 있죠.
모든 게 다 예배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뭐냐? 종합 선물 세트인 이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각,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제일로 좋아하셔요. 그래서 예배가 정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이 종합 선물 세트예요. 뭐 나눈다면 말씀도 좋고 기도도 좋고 뭐 교제도 좋고 다 좋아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다 어디에 들어있느냐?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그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예배 드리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한 장로님은 어, 불치병에 걸려가지고 돌아가실 때가 됐어요. 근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래요. 막상 병상에 누워서 이제 오늘 내일 하니까 제일 부러운 게 뭐냐? 가족과 함께 예배 드리러 갈 수 있다는 게 그렇게 행복한데 예배 드리고 싶다고 그렇게 갈망했지만 어, 결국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마음껏 예배 드릴 때는 이 예배가 얼마나 어, 복인가, 교회 나오는 것, 특히 가족이 한 가족이 딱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이 별거 아닐 것 같지만 막상 예배 드릴 수 없는 그런 건강 상태가 되거나 그런 공산 치하에 가서 살게 되거나 그런 그 어려운 때에 살게 되면 정말 온 가족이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 드리고 찬양한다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모릅니다. 지금 이렇게 좋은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는 이런 좋은 때에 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참 복으로 알고, 모든 말하자면 생활의 기반을 성전에다 두었을 때에 우리 앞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엘리트 중에 엘리트로 하나님이 인정하고 귀한 자녀들 중에서 특별히 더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로 여러분을 삼으실 것입니다. 예배에 성공합시다.